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최고의 찬양축제 크라이젠 콘서트. 대중가요와 씨씨엠을 넘나드는 대표적인 문화사역자 김브라이언이 달라스를 찾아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이천십이 년 상반기 최고의 찬양축제 크라이젠 콘서트는 웨슬리 교회에서 열리며 입장료는 십 불입니다. 다섯 명 이상 단체 구입 시엔 오 불로 할인되므로 함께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코라이브의 정다운입니다. 달라스 경찰국이 요즘 여러 가지 새로운 범죄 예방 프로그램을 내놓았는데요. 그 가운데 남동경찰서는 특별히 한인 사업주들을 대상으로 범죄를 예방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이승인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 일 오후 두 시 달라스 남동경찰서에서 달라스 한인상공회와 남동경찰서의 범죄 예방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날 모임은 태미 엘지 남동경찰서장과 경찰서 간부들, 그리고 근처에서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한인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태미 엘지 경찰서장은 달라스 경찰국은 한인들의 안전을 위해 언제라도 출동할 준비가 돼 있다며 한인 상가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보였고, 고금백 달라스 한인상공회장 또한 적극적인 협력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날 회동에서 경찰들은 현재 달라스 경찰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범죄 예방 프로그램들 소개에 참석자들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강도나 도둑의 무단 침입을 방지하기 위한 Criminal Trespass Affidavit과 스마트폰을 통해 쉽게 범죄 예방에 동참할 수 있는 아이워치 달라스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범죄 예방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I want to welcome you to always feel free to uh, approach me personally at the division or any of my staff or the officers. We're here for you, and we obviously are looking very forward to working with you hand in hand on a monthly basis as well as ongoing communication.
한편 최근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 신종 범죄에 대한 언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일명 credit card 위조 범죄로 불리는 이 범죄는 훔친 credit card나 debit card의 magnetic 부분을 가위로 자른 후 만료된 gift card에 붙여서 사용하는 수법으로, 이 경우 훔친 credit card나 debit card는 도난 신고가 안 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그 책임은 고스란히 비즈니스 오너가 지게 됩니다.
이번 모임은 달라스 남동경찰서 측의 적극적인 정보 제공과 협조로 달라스 남동지역 한인상가 안전 강화를 위한 확실한 이정표를 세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NewkoLive 이승인입니다.
달라스 한인상공회가 어빙 상공회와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두 상공회는 앞으로 여러 가지 사업을 함께 진행할 것을 약속하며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안미양 기자가 보도합니다.
달라스 한인상공회와 얼빙 상공회가 상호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얼빙 상공회관에서 있었던 이번 양해각서 체결에 따라 달라스 한인상공회와 얼빙 상공회는 앞으로 다양한 협력 사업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달라스 한인상공회는 흑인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문화행사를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얼빙 상공회의 적극적인 협조를 약속받았습니다.
A significant uh, amount of our population uh, is Korean, and so we've got many businesses here. So it made sense for Irving uh, Chamber to look to the Chamber of Commerce that is the expert of that community. And so we, we are uh, in a position to help facilitate relationships uh, between members of both chambers of commerce. That's, that's what we signed today, is to make sure that uh, publicly we, we state this partnership.
얼빙 상공회는 또 한국 인천시와 양해각서 체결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New, new, new companies here, retain the companies that are
얼빙 상공회는 이를 위해 달라스 한인상공회가 다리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고, 달라스 한인상공회 또한 얼빙시와 인천시의 상호 협력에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분들의 그 큰 조직과 이런 데 같이 어, 비슷 동등한 자격으로 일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오늘 어, 그런 동등한 자격으로 엠오유를 하게 돼서 참 아, 기쁘고요. 무엇보다 이분들이 저희들을 적극 도와주기로 해서 저희들이 상공회를 통해서 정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정말 의미 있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달라스 한인상공회는 이번 양해각서 체결로 한인 상공인들에게 이익이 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면서 주류 상공회의 비즈니스 노하우도 전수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양해각서 체결을 시작으로 다른 주류사회 상공회와도 협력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NewkoLive 안미양입니다.
김치 프라이, 갈비 타코 드셔본 적 있으세요? 식당이 아니라 돌아다니며 음식을 파는 푸드트럭 이야기입니다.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를 통해 이동 장소를 알려주면 사람들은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찾아가 한국의 갈비와 김치 음식을 사 먹는데요. 주류 사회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쌈 비비큐 푸드트럭을 김궁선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점심시간, 사람들이 점심을 해결하기 위해 푸드트럭 앞에 줄을 섰습니다. 큰 행사장에서나 볼 수 있는 푸드트럭이지만 일반 상가 지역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곳에서 파는 메뉴 또한 특별합니다. 갈비 브리또, 김치 프라이 등 한국의 전통 음식을 멕시코 음식 스타일에 적용시킨 퓨전 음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I was just driving by one day and saw it, and uh, I like Korean food, so it, it sounded good, so stopped by and, uh, and, and ordered something, and it was good, so I've come back. Mm-hmm. It's really, it's different. It's, it's fusion, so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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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n interesting uh, group of flavors you wouldn't normally get in a burrito, so uh, it's, you know, interesting flavor and something you don't get everywhere else, so I really like it.
Excellent. I mean, they're just, it's addictive. It should be illegal. It's so addictive, yes.
Oh, really? Oh.
싼 비비큐는 음식뿐만 아니라 광고 방법 또한 특별합니다. 장소를 이동하며 음식을 파는 푸드트럭의 특성 때문에 그날그날 음식을 파는 장소를 사람들에게 빨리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위터와 페이스북을 통해 실시간으로 이동할 장소와 시간을 알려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게 합니다.
사람들이 다 모르, 모르죠. 뭐, 뭐, 뭔, 저 Korean taco. What's Korean taco? They never heard of what, you know, what a Korean taco is. They don't even know what kimchi is. So um, even today, even after being open for over one year or uh, about a year, um, you know, we still have to explain almost daily, you know, what, what it is that we're selling.
싼 비비큐가 시작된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이미 달라스 옵저버와 디매거진, 씨더블유 삼십삼 등 주류 언론에 소개되며 유명세를 탔습니다. 특히 지난해 달라스 옵저버에서 선정한 베스트 푸드트럭으로 선정되어 가게 이름뿐만 아니라 김치를 주류사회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NewkoLive 김웅선입니다.
달라스 수정교회가 교회 창립 삼십사 주년을 맞아 기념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을 통해 온 성도가 하나 된 현장을 이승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달라스 수정교회에서는 매우 특별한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교회 창립 삼십사 주년을 맞아 한결같이 인도하신 하나님께 대한 온 성도들의 감사 고백에 담긴 음악회가 열린 것입니다. 하나됨이란 주제로 진행된 이날 음악회는 웅장하면서도 감미로운 찬양과 부드럽고 섬세한 클래식 음악이 접목돼 독특하면서도 풍성한 공연을 연출했습니다. 특별히 이날 음악회는 수정교회 찬양팀, 성가대, 청소년 찬양팀, 그리고 텍사스 프레이즈 오케스트라 협연해 온 성도들이 목소리와 악기 그리고 온몸으로 찬양하며 아름다운 화음을 이뤘습니다. 무엇보다 연합성가대의 힘차면서도 은혜 넘치는 찬양은 창립의 기쁨을 맞는 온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희가 지난해 성도님들과 같이 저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세상 어느 곳에 또 교회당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있을 것을 생각하고 매년마다 교회 창립 기념주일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 년 동안 준비해서 교회를 한 교회씩 일 년에 세우는 그런 비전을 나누고 올해 처음으로 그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멋진 음악회를 통해 지역사회 이웃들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나눈 이번 음악회는 지역사회 복음화를 위해 한 걸음 도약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NewkoLive 이승인입니다.
사월에 큰 행사를 꼽으라면 부활절이 아닐까 싶은데요. 부활절은 이제 종교를 초월해 많은 사람들의 행사로 확대된 지 오래입니다. Egg hunting과 Easter brunch, 포토존 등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지는 부활절 행사를 소개해드립니다. Egg Hunt Celebration은 넓은 들판에서 달걀을 찾아 신나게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모습과 이를 코치하는 부모들의 모습이 어우러지는 봄철 행사입니다. 베드포드시에서는 만 개 이상의 달걀을 준비해 시민들을 초청하는데요. 열 살 이하의 아이들만 참여할 수 있으며 행사 전에 미리 등록해야 합니다. Egg hunting 외에도 각종 만들기 순서를 비롯해서 Easter bunny와 사진 찍기 코너도 준비됩니다. 달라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egg hunt 장소는 바로 봄꽃이 만발한 달라스 식물원이 아닐까요? 어른들은 아름다운 정원에서 차를 마시고 아이들은 꽃밭에 숨겨진 달걀을 찾아 뛰어다닙니다. 아이들을 위한 face painting과 petting zoo도 마련돼 가족 나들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텍사스 사이즈의 규모를 자랑하는 포트워스 스탁야드 부활절 행사도 한 번쯤 찾을 만한 곳인데요. Easter bunny와 사진 찍기, face painting, 풍선 아트, 동물 먹이주기, 그리고 cattle drive가 준비되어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달라스 업타운의 리파크에서도 부활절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라이브 밴드 스테이지에서는 달라스 최고의 로컬 밴드들이 공연을 하는데요. 애완견 퍼레이드와 먹거리 장터도 마련되어 신나는 한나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 한때 팔십 도 중반에 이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연상케 하겠지만 다음 주 중에는 칠십 도 중반대까지 떨어지면서 온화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뉴코라이브는 항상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보가 있으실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삼월 마지막 주 뉴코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